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핑크대디티비입니다. 아, 시청자분 중에 삐빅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께서 어, 그저껜가 질문을 해 오셨습니다. 어, 바가지 차를 타고 어, 이제 그 삐빅님 사수분께서 가로등 뭐 유지보수라든가 가로등을 설치할 때 이제 전주에 바가지 차를 타고 이제 쓱 올라가면 통신선이 이렇게 막 잡다하게, 특히나 도심지 같은 데는 잡다하게 막 있는데, 그 삐빅님 사수분께서는 그런 거를 막 이제 손으로 헤집고 막 그렇게 올라가신다, 뭐 그렇게 해도 되는 건지 요렇게 이제 뭐 궁금하시다고 질문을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여기 눈앞에 보이는 요거, 요거, 요거 작은 거 있잖아요. 이게 저게 통신주죠. 통신주고 왼쪽에 보이는 이런 거, 변압기 달려 있고 선이 뭐 네 가닥, 세 가닥 이제 가 있는 거, 저렇게 저, 저렇게 가 있는 거, 저게 이제 한전주죠. 한전주. 제일 위에 있는 거는 이만 이천구백 볼트 고압이고, 그 다음에 어, 이 밑에 두 가닥 간 거, 그 저압 이백이십, 여기 두 가닥 간 거 밑에, 그리고 또 우리가 가, 이제 보, 보다 보면 이렇게 네 가닥 간 거, 이렇게 네 가닥 밑으로 저런 건 이제 저압 삼백팔십이죠. 어, 근데 우리가 이제 이거 바가지 차를 타거나 아니면 뭐 도진화를 타고 이제 작업을 하는데 통신선이 참 무지하게 많습니다. 그래도 우리나라는 양호한 거예요. 중국 같은 데는 와, 진짜 말도 못합니다. 올라갈 수가 없대요. 거기는 얼마나 얽히고 설켰는지. 어, 이런 질문을 또 하실 수도 있어요. 통신주가 따로 있는데 왜 통신은 한전주에다가 엮어서 가냐? 응? 통신주를 따로 세워서 가야 맞지 않느냐. 지금 보시면 밑에, 제일 밑에 선이 링으로 이렇게 동글동글동글하게 이제 저게 선을 잡아주는 건데, 동글동글동글하게 저렇게 지금 다 쳐져 있습니다. 저게 통신 케이블이에요. 통신 케이블인데 어, 왜 저기에 가냐. 제, 그러니까 이 우리가 보다 보면 통신주, 여기 지금 앞에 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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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통신주입니다. 통신주가 박힌 데가 있고 안 박힌 데가 이제 있고 그래요. 그거는 굳이 굳이 한전주가 있는데 그 통신주를 박으려면 또 포크레인이 와서 구덩이를 파고 거기에다가 또 강관주를 심고, 음? 요즘에는 그냥 강관주입니다. 예, 예전에는 콘크리트주였죠. 강관주 심고 그러게 하면 단가가 이제 많이 들어가겠죠. 근데 한전주에다가 이미 꽂아진 한전주에다가, 한전주가 더 많죠 우리나라에는. 한전주에다가 걸쳐서 가면 장비값 아끼죠. 거기다가 또 뭐 인건비 절약되죠. 이게 뭐냐면 한전주에, 이 한전 캡코 한전주에 저기에 이제 걸쳐서 가는 거는 이 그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정확히 그 사람한테 안 물어봤으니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기동량으로 들은 바로는 이 한전주를 걸쳐서 가는 통신 라인이 한전주 이 한 주당 전봇대 하나당 그 한전한테 얼마씩 낸대요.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 임대하는 거죠. 임대 형식의 선을 이 전봇대에서 임대를 해서 선을 이제 임대료를 내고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뭐 한 주당, 한 주당 만 오천 원이랬나 얼마라 했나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게 이 통신한테는 싸게 먹히는 겁니다. 그게 뭐 또 질문을, 그게 하루 이틀이어야지 뭐 맨, 뭐 일 년을 바라보고 십 년을 바라봤을 때 그리고 그게 이제 뭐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거기까지는 깊이는 못 들어가고요. 제가 요렇게 지금 여기 통신주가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보면 강관주 이렇게 있는데, 저거는 이제 예전에, 그 요즘에는 또 이제 올레에서도 이렇게 자기네들이 또 박더라고요. 다 박아서 하더라고요 요즘에는. 광케이블 저기 접속기죠. 저거는 굉장히 김밥 같은 거, 어, 저런 거를 제가 여기서 이제 한번 어, 그 질문해 주신 내용을 제가 한번 여기서 바가지 차를 띄워 가지고 알려드릴 거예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이거 신기하죠? 어, 우리 와이프가 생일 선물로 이거 사준 건데, 이게 얼굴이 자동으로 인식을 해가지고 이 저기가 따라다닙니다. 이렇게 삼각대가. 아, 반응 좋은데? 자, 올라가겠습니다. 이제 잠시 중단. 아, 이 전주는 이 전주는 지금 통신선이 통신선이 별로 없습니다. 이쪽에 한 라인, 또 저쪽으로 한 라인 이렇게 돼 있는데 두 라인만 가 있는데 논산에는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지금 도심지 가가지고는 이 바가지를 필 수가 없으니까 일단은 간략하게 여기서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뛰어서 올라갑니다. 자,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다가 얘를 듭니다. 얘로.
이제 여기 앞에 있는 거 이거라고 생각하고 올라갈게요. 가는데, 아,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제 이게 걸리는 거라, 이제 이게 이게 걸리는 거라 이제 이런 식으로 걸리죠. 이게 통신 통신선이. 근데 어, 삐빅님 사수분께서는 이거를 올라가다 걸리면 이렇게 밀어 가지고, 자, 아, 지금 손이 하나라서 내가, 내가 스파이더맨이면 두 개일 건데 손이 하나라서 지금 잠깐만요. 세팅 좀 하고요. 급작스럽게 이것도 하느냐고. 아이, 안 되겠다. 아, 거시기대로 할게요. 자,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이제 손으로 밀고 간다 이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밀고 밀고 올라가는 거예요. 좀 어지러워도 참으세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걸리는 거죠. 이제 이렇게 걸리는 거를 손으로 밀어서 이렇게 올라가더라. 이렇게 올라가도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어디 다 가지고 장력이 크게 받지 않는 이상은. 왜 그러냐면 이 통신 케이블에는 여기 지금 보이신, 보이시는 대로 와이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와이어가 와이어가 있기 때문에 이, 이 케이블, 이거는 광 케이블이죠. 이게 먼저 걸리지 않는 이상, 이게 케이블이 먼저 걸리지 않는 이상은 이거를 자꾸 어디에 걸려 가지고 이게 뭐 이런 고리 같은데 이런 데 걸려 가지고 이걸 꽂고 갔다 그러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광 케이블은 한번 터지면은 그 접속하는데 무지하게 비쌉니다. 근데 이런 와이어에 힘 받았다, 이 와이어에 힘 받아서 터질 정도면 바가지차 뒤집어집니다. 아니면 붐대가 부러지거나. 그래서 절대적으로 이 사수분께서 이걸 밀고 막 이렇게 갔다. 그래서 바가지를 억지로 인입을 잡으려고 여기다 끼워 넣었다. 이 사이로 예를 들어서 여기도 지금 통신선이 하나 있고 여기도 통신선이 있다는 과정하에 바가지 딱 하나 들어가는 라인에 그리고 억지로 집어넣고 작업을 하더라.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 광 케이블이 구십 도로 구십 도 이상이 꺾이면 안에 유리섬유로 되어 있죠. 유리섬유. 이게 유리가 똑 부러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사수분도 어지간하게 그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조심히 하는 거예요. 어, 이게 충, 그게, 이게 부러지지 않게. 이게 부러졌다가는 제 난리 나죠. 이게 통신망 다 죽어버리니까 그 근처에. 그래서, 어, 요것도 이제 제가 작업을 해 놓은 겁니다. 이게. 이거 하수, 하수 처리 이거 판넬 이거 세우면서 작업을 제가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크게 뭐 저기는 없는데, 특히나 도심지 같은 경우는 이게 더 막 빡세게 돼 있죠. 그런, 그런데 어지간하면 통신선이 이렇게 막 많이 이렇게 껴있고 빡세게 돼 있다. 그러면 어지간하면은 손은 대지 마세요. 어지간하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왜? 그거 하나 잘못 건드렸다가 하려다가 바가지 한번 띄워서 하다가 돈 무지하게 물어줍니다. 지금 그게 확실한 건 모르겠지만은 광케이블 접속하는데 한 삼백만 원 넘는다고 그래요. 지금은 보급화가 돼서 어쩐지 모르겠지만, 어, 제가 예전에 저기 할 때는 한 삼백만 원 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그렇게 광케이블이 많고 그렇게 좀 복잡한 데는 도진화를 타고 올라가는 게 맞아요. 그래도 뭐 정 안 되겠다. 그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올라가다가 뭐 케이블을, 광케이블을 뭐 어디게 끊어 먹는다거나 그러면 독박 쓰는 수밖에 없죠. 보험 처리하거나. 그리고 여러분들 저기 지금 보이시는, 줌이 안 되냐? 줌 안 되냐? 지금 저기 탑정호 출렁다리입니다. 출렁다리. 불 들어오죠 지금. 여기 여기 가운데가 이제 쉼터고, 이제 개장을 곧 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음악 분수하고 저 경관 조명하고 같이 이제 이렇게 되게 하려고, 음악을 키면 같이 불 들어오면서 이제 이 형상 그런 걸 맞추려고 지금 한참 지금 시험 단계에 있습니다. 아무튼 어 이제 내려가서 다시 짤막하게 어쩌고 저쩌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 바가지 차를 타시면 하이바를 꼭 쓰고, 쓰고 하십시오.
오케이, 바리. 아휴. 자, 내려왔습니다. 이제 빨리 지금 해가지고 있으니까 빨리 접어가지고 회사로 들어가는 길에 제가 리뷰하겠습니다. 미쳐가지고 이것도 안 따라오네. 이렇게 오라고, 이쪽으로. 그렇지. 그리고 조심해야 될 게 항상 다리발 확인하십시오. 다리발. 그냥 얼레벌레 갔다가 작살 납니다. 다리발 확인하세요. 그리고 또 확인해야 될 게 이 피티오, 피티오 버튼 이거 꼭 확인하세요. 피티오 잠그고 가다가 어차피 차도 잘 안 나가지만은 이 피티오를 잠궈 놓고 가다 보면 차가 작살나죠. 아, 끝내기로 묶고. 으쌰. 아침에 실시간을 하려고 이제 이거 그 이, 이거를 켰는데 잘 안 되더라고 이게. 그 유튜브 실시간을 자꾸 카메라가 내 얼굴이 싫은가 어쩐가 몰라도 자꾸 도망가더라고요. 그래서 하다가 말았습니다. 그냥 아침에 일은 가야 하고. 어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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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는 거야? 씨. 나를 봐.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저기 뭐야 한전주에 이제 그걸 걸쳐 가지고 하는 거는 이제 그 사람들은 화면이 지금 떨리면 좀 이게 그 뭐지 이 삼각대, 삼각대가 롤링이 좀 심해요. 그러니까 좀 이해 좀 해 주십시오. 어, 한전주를 빌려 가지고 내려고 그렇게 해서 더 복잡해진 거예요. 어떻게 따지면 자꾸 이 가구수는 많아지고 거기에 덧방치고 덧방치고, 원래는 통신 자체에서 이 죽어있는 선, 사선은 다 철거를 해야 되는데 이게 손을 안 대요. 우리가 간혹 가다가 도심지 같은 데 가시다 보면 한번 슥 쳐다보십시오. 거미줄 같이 막 쳐져 있는데, 그런데 가면 막 잘려 있고 선이 널브러져 있고 막 그래요. 그런 거를 철거를 해줘야 되는데 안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기를 막 배우고자 하고 이제 얼마 안 된 사람들 전주에 올라갔을 때 시겁하죠. 이제 무슨 선인지 잘 모르니까 거기 전기 오는 줄 알고 시겁시겁하죠. 근데 어 우리 뭐 이제 이 이렇게 전기를 해보신 분들은 대충 다 아시니까 그럴까 그렇게까지는 없는데, 원래 제 생각이 그래요. 제 생각이 일 대일로 가는 게 맞아요. 통신은 통신대로, 어, 또 한전주는 한전 라인대로 그래 가는 게 맞는데 모르겠습니다. 아직 그게 우리나라는 조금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중국도 마찬가지고 뭐 다 마찬가지겠죠. 어, 근데 요즘에는 보니까 케이티도 어, 다 그 따로 이렇게 이제 가는 추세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옆에 전주가 있는데도 다 그 강간주를 박아가지고 그렇게 작업을 하시더라고요. 어, 그 삐빅님께서, 그 사수분께서 어, 잘못된 형식으로 일을 하셨으면 벌써 뭐 어떤 문제점이 생겨가지고 회사에 불이익이 생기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니까 지금도 뭐 그렇게 일을 하고 다니시겠죠. 근데 삐빅님은 이제 확실하게 어, 밑에서 봤을 때는 불안하니까 자꾸 선을 손으로 막 해치고 이렇게 올라가고 하니까 불안하니까 그러신 거겠죠. 나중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타보시고 하시게 되면 어떤 느낌인 줄 아실 거예요. 아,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런 것 때문에 아, 그렇게 말을 했고 요렇게 작업을 했구나 라고 이렇게 이제 느끼실 거예요. 아유, 다리 멋져 버립니다.
그리고 항상 바가지 차는 아니라 할 때 사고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냥 어설프게 수평 맞춰놓고 그렇게 하다 보면 또 내리막이나 오르막에서 막 이렇게 대충 해놓고, 근데 요즘에는 또 이게 락이 걸려가지고 잘 안 되죠. 또 이 윈치 갖다가 무리하게 무리하게 막 무게를 들다가 터지거나 붐이 부러져 가지고 사고도 생기고 그러죠. 항상 바가지 차는 조심해야 됩니다. 또 사고가 제일 많이 나는 게 스윙할 때, 왼쪽 오른쪽으로 스윙할 때 이 속도 조절하는 게 있어요. 저는 이제 어 그 동해기계 항공을 가가지고 우리 이제 그 이쪽 붐 때 통신 라인이 뭐가 잘못돼 가지고 예전에 쓰던 사람들이 막 써가지고 이제 그거를 갈로 갔다가 이왕 뭐 어차피 내가 바가지 차를 타고 계속 일해야 되는 거 확실하게 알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파고드는 성격이라 어우 멋있다. 그래서 한번 보실래요? 내 얼굴 더 따라와, 더 따라와, 더 따라와, 더 따라와, 이쪽으로. 그렇지. 보일란가 모르겠네요. 잠깐 리뷰. 자, 보이죠, 보이죠, 보이죠? 와, 다리 보이죠? 지금 음악에 맞춰서 막 이렇게 불빛을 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경관 조명을. <clears throat> 내가 뭔 이야기 하다 말았죠? 여기 논산 탑정호 출렁다리입니다. 내가 뭔 이야기 하다 말았지? 요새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제가 일은 일대로 하랴, 또 사건은 사건 때문에 또 그 처리해야, 처리해야 된다고 하고 그것 때문에 정신이 없어요 요새. 뭐 이따가 돌려보면 알겠지만 아무튼 이 제가 잠시 돌려보고 한번 볼까요? 아, 모르면 패스, 그냥 패스. 예. 뭐 들어갈 깊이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뭐 살아가면서 뭐 중요하게 막 죽는 거 아니니까 몰라도. 아, 저 좀 한번 보여주려고 하는데. 에이? 그리고 이제 일을 어 원래 세 명 했지 않습니까? 지금 둘밖에 없어요. 한 사람이 그만뒀습니다. 기술을 배우고자 하는 사람이 뭐 자기랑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만뒀습니다. 그만둬서 뭐 그렇다고 그만뒀다고 해가지고 박스 우리가 뭐 힘들고 그런 건 없습니다. 늘상 해왔던 일이라 그런 건 없고, 그냥 뭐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뭐 순리에 맞게 일해 나가는 거, 그게 맞지 않겠습니까?
어, 바가지 차를, 아, 내가 그 이야기다 말았구나. 어, 이제 기계를 뭐 하나를 이런, 이런 뭐 포크레인이라든가 지게차라든가 바가지차, 크레인, 뭐 이런 기타 등등 중장비들을 제가 관심이 좀 이게 많이 두고 있어요. 그래서 동해기계항공 가갖고 그거를 그냥 물어봤습니다. 속도 조절하는 거, 뭐 다리발 센서, 무슨 바가지 센서, 뭐 이런 거 기타 등등 다 파고 들어왔어요. 그래갖고 어지간해서는 지금 센서에 대한 부분은 다 알고 있는데, 어떻게 해서든 간에 여러분들 그런 이 센서 장치를 갖다 내 마음대로 빼면 큰일 납니다. 절대 빼면 안 되고 그 있는 그대로. 왜? 이 모든 게 센서가 예민해진 이유는 그동안에 그런 것 때문에 사고가 났기 때문에 그런 걸 센서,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센서를 민감하게 잡아놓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그런 걸 만지면 안 됩니다. 함부로. 있는 그대로. 그리고 동해기계항공에서도 풀어주지도 않아요. 나중에 잘못되면 그로 인해서 사고가 나면 다 그 사람들 책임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음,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전에 쓰던 사람이 다리발 센서를 빼놨더라고요. 누가 뺀, 그러니까 그 사람, 전에 쓰던 사람이 뺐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다리발 센서가 빠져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리발이 찐따가 나게 내려놔도 삑삑삑 안 울리는 거라 그냥 그런데 사고가 납니다. 붐 스윙할 때, 붐 스윙하는 것도 이 속도 조절을 잘 해놔야 되는데, 또 우리 버튼 있죠? 이 리모컨 버튼에 여기에 속도 조절이 있습니다. 이게 버튼, 버튼이 좌우로 이렇게 누르게끔 돼 있는데, 이 속도 조절이 우측 걸 누르면 빨리 돌아가는 거고, 좌측 걸 누르면 서서히 이제 돌아가는 거고, 여기서
Everybody knows that it's now or never.
더 천천히 돌아가는 거고,
Everybody knows that it.
네, 더 천천히 돌아가는 거고. 그래서 요것도 조절을 또 민감하게 잘해야 돼요. 팍팍팍 돌리다가 거기서 막 자빠지고 그러게 됩니다. 큰일 나요. 아무튼 그렇고, 어, 지금 퇴근하냐고요? 절대 아닙니다. 퇴근하지 않습니다. 열 시까지, 아홉 시나 열 시까지 일을 해야 됩니다. 또 그러고 나서 퇴근을 해야 돼요. 지금 일주일 안에 지금 모든 등을 다 달고 감지기를 달고 스피커를 달고 끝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빡십니다. 오늘은, 어제 오늘은 계속 그 하수관거에 그 플루트 스위치 달고, 어, 또 저기를 했는데, 제가 뭐 힘쓰는 일을 지금 잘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귀, 귀 때문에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좀 이렇게 조심조심해서 하고 있는데, 사건이 빨리 저도 이제 빨리 해, 해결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담당 수사관한테 전화가 왔는데 뭐 합의를 어떻게 볼 거냐 이런 식으로 전화가 왔어요. 일단 내일 현장을 가면 그 가해자하고 이제 이야기를 해서 잘 조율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현장에서는 참으십시오. 예, 참는 자가 이기는 겁니다. 결론은 꼬리 내리고 꼬리 내리고 저한테 이렇게 됐습니다. 아무튼 간에 그거는 이제 제가 사건 종결하고 추후에 이제 이렇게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하수 광고를 끝나고 제이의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어, 삐빅님, 그리고 궁금증이 해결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정확한 답변을 제가 못 드린 점에 대해서는 참 송구스럽게 생각하고요. 어, 간지러운 부분 팍팍 긁어드려야 되는데 요새 정신이 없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빨리 이제 뭐 벤치도 빨리 만들어 드려야 되고 하는데, 뭐 제가 영상에도 올렸지만은 또 문자도 드린 분도 있고, 조금만 참아 주십시오. 조금만 참아 주시면 그것 또한 또 성심성의껏 정성을 다해서 또 이렇게 만들어 갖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시고요. 맛난 저녁 드시고요. 행복하시고요. 쓰리고 하십시오. 화이팅!